경륜 팬 여러분께서 궁금해하는 궁금증을 속 시원히 풀어드립니다. 이것이 알고 싶다 Q&A. 스포원과 부산시설공단의 통합. 두 기관의 통합의 의미와 통합으로 얻게 되는 장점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것이 알고 싶다 Q&A에서 풀어봅니다. 저출산, 양극화 등 사회 환경의 변화와 안전과 여가 문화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정부의 공공기관 정책 기조에도 변화가 생기며 부산에서도 중복 업무를 줄여 효율성을 높이는 공공기관 통폐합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부산지방공단 스포원은 부산시설공단과 지난 5월 1일자로 통합이 완료되며 부산 공공기관 1호 통합이라는 새 역사를 썼습니다. 그렇다면 시민의 레저 문화를 선도해온 스포원과 공공시설의 효율적 관리로 가치 창출을 해온 부산시설공단은 이번 통합으로 어떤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 스포원과 시설공단은 각 기관의 강점을 살려 부산의 대표 공기업으로 발돋움합니다. 이를 위해 통합공단의 경영 목표를 도시의 안전, 친환경 녹색, 스마트 기술, 사회적 가치로 정하고 조직 효율화와 사업 수입 증대, 스마트 기술 개발 사업 참여 등 기관 통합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전사적인 노력을 다합니다.
예, 부산시설공단과 부산경륜공단 스포원이 지난 5월 1일자로 기관 통합을 이루었습니다. 부산광역시 산하 공기업과 출주 출연기관 혁신을 위한 가장 큰 결실이 이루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가 된 부산시설공단과 스포원은 인력과 예산, 장비와 기술을 서로 공유하고 개발함으로써 경영 효율을 더욱 개선하고 시민들에게 더욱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20년 역사의 스포원 또 30년 역사의 부산시설공단이 하나 되어 새로운 미래 50년 살기 좋은 도시 부산을 위해 항상 노력하는 부산시설공단이 되도록 앞으로 더욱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통합 부산시설공단은 먼저 경영 효율 개선을 목표로 중첩된 중복 업무, 인력기능 재조정을 통해 인건비와 경상경비 등 예산 절감에 나서 인력을 5년간 265명 감축하고 인력 정비 등을 통해 매년 34억 원의 예산을 절감합니다. 스마트 기술을 통해 2026년까지 500억 원의 국가 R&D 사업에 참여해 도시안전 강화 등 혁신 기술을 현장에 반영하고 도시와 시민의 안전망 강화와 차별 없는 촘촘한 건강복지를 위해 노력합니다. 경륜경정과 연계해 레포츠 특화에도 나섭니다. 누구나 찾고 싶은 문화관광 매력 도시를 만들기 위해 스포원을 부산 생활체육의 거점으로 두고 공원과 레포츠 사업을 통합해 특화 마케팅에 나섭니다.
또한 2030 탄소 중립 조기 실현을 위해 온실가스 50% 감축, 고효율 LED 조명으로의 교체 등 친환경 기술로 탄소 중립과 자원 순환을 실현하며 첨단 기술을 통한 스마트한 디지털 혁신 도시를 만들어갑니다. 스포원과 부산시설공단의 기관 통합. 새롭게 태어난 통합공단 부산시설공단은 글로벌 허브도시, 아시아 행복도시, 살기 좋은 그린 스마트 부산을 만들어 나갑니다. 경유팬 여러분께서 궁금해하는 궁금증을 속 시원히 풀어드립니다. 이것이 알고 싶다 Q&A. 여러분의 궁금증을 기다립니다.